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우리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이 행복한 예배 시간을 보내보도록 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혹시 친구들, 우리 교회의 이름이 뭔 줄 아나요? 오, 맞아요. 바로 더세움 교회죠. 맞아요, 친구들. 더세움교회. 우리 이름은 더세움 교회인데요. 그런데 이 중에 교회가 무슨 뜻일까요? 오, 오. 아, 교회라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를 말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것을 바로 교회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더세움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친구들이 함께하고 있는 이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답은 바로 성경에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교회를 기뻐하시는지, 우리는 어떤 교회로 만들면서 살아가야 할지 우리 함께 성경 이야기를 보도록 해요. 그런데 먼저 우리 찬양해야겠죠? 우리 유진 선생님을 불러서 함께 신나게 찬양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유진 선생님을 불러볼까요? 시작! 유진 선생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유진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찬양하기 전에 인사부터 하고 시작해 볼까요? 자, 인사할 때는 자리에서 일어나야 해요. 같이 일어나 볼게요. 자리에서 일어서, 자리에서 일어서. 좋아요. 자, 그럼 양팔은 우리 인사할 때는 이렇게 꽃받침 하고요. 꽃받침 하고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하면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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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나님의 자녀. 오, 예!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할 건데 첫 번째 찬양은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을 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찬양은 너와 나의 모습이 찬양을 할 거예요. 자, 양팔은 허리손 하고요. 우리 입도 크게 벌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율동도 크게 크게 하면서 신나게 찬양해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오랜만에 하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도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예배 드릴 건데 기도할 준비를 해볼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찬양할 때 아주 큰 목소리로 멋지게 찬양과 율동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해서 잘 보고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친구들의 기도 하나하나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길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와, 친구들! 찬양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정말 대단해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이번에 말씀을 펴볼까요? 자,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좋았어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 2절 말씀. 아멘! 좋았어요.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말씀을 배운 대로 서로 사랑하고 같이 식사도 하고 밥도 먹고 같이 기도했다고 하네요. 어떤 성경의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셨어요. 그러자 예루살렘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 교회를 이뤘어요. 그 교회가 바로 예루살렘 교회예요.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말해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서 정말 기뻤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그리고 날마다 만나는 것을 즐거워했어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만나서 무엇을 했을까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날마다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또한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함께 음식도 먹으면서 즐거워했어요. 만약 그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기 것을 나누어 주면서 기뻐했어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어요. 또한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음식을 먹고 가난한 사람을 도왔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보고 예루살렘 교회를 칭찬했어요. 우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여서 즐겁게 지내고 서로 도우면서 사는구나. 우와, 참 멋진걸.
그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서로 도와주기도 하고 항상 즐거운 것 같아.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보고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친구들, 예루살렘 교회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람들이 칭찬하는 그런 교회였어요. 이런 교회가 바로 바른 교회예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도 바른 교회가 되기를 바라세요. 친구들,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처음으로 세운 교회였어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기를 좋아했고요. 함께 모여서 음식도 나눠 먹고 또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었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교회였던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 친구들과 그리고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과 엄마 아빠도 이런 바른 교회를 이루기를 바라세요. 우리 바른 교회를 함께 이뤄가기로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이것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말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볼 거예요. 바른 교회를 만들어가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바른 교회를 만들어가요. 좋았어요, 친구들. 자, 우리 이거 꼭 기억해요. 바른 교회를 우리 함께 만들어가야겠다. 자, 그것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이 이제 기도할 거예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모인 우리가 함께 이렇게 교회를 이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기 모인 우리 모두 내 욕심으로 살지 않고 나만 좋고 싶은 마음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예배를 모두 마쳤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교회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해요. 자, 그리고 친구들 1월부터 3월까지 생일이 있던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 우리 다음 주일에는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고 생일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친구들 기대하면서 예배, 현장 예배로 올 수 있는 친구들은 함께 와서 축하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공과활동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친구들 안녕!
두 눈을 번쩍, 두 손을 활짝, 하늘 가족들은 무엇이 필요할까? 두 눈을 번쩍, 두 손을 활짝, 서로를 향해 우리 모두 출동 준비.